아빠가 이런 사람 준비를 못하신다. 네. 어, <laughs> <laughs> 이러면 러더에서 박살 나는 거까 아, 뭐 어때? 실제이에 일어 안되는 거지. 아니, 아니 그거는 할수 있는데 내 사업을 못 한다는 거지. 본인 사업을 가장 우선 순위에 두세요. 와, <laughs> <laughs> I'm taking it. 사정 <laughs> 먼저. 와, 이거봐! 이거! 이이 되게 커! 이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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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 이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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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이거